안녕하세요. 더딥다이브입니다. 혹시 다른 사람이나 어떤 상황을 내 뜻대로 좀 해보려다가 아, 정말 지친다. 거의 번아웃 직전이다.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아, 있죠. 뭔가 이렇게 내가 다 관리해야 할 것 같고 그런 압박감이요.
맞아요. 그런 압박감. 오늘 저희가 바로 그 지점에서 시작하는 좀 흥미로운 아이디어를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
네.
바로 멜 로빈스가 이야기해서 전 세계적으로 엄청 공감을 얻은 The Let Them 이론입니다. 영어로는 The Let Them Theory죠.
아, 들어본 것 같아는 소셜미디어에서도 꽤 봤고요.
네, 맞아요. 저희가 오늘 그걸 바탕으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요.
좋습니다. 목표는 간단해요. 이 이론 대체 뭐냐? 왜 효과가 있다는 거냐? 그리고 이걸 우리 삶에 적용하면 정말로 뭐 평화나 자유, 좋은 관계 이런 걸 얻을 수 있느냐? 그 핵심을 알아보는 거죠.
네, 사실 이 이론의 핵심 개념은요. 들어보면 어? 할 정도로 단순해요.
오, 그래요.
네. 그냥 다른 사람을 통제하려는 그 노력을 의식적으로 멈추라는 거예요. 내버려 두라. 영어로 let them. 딱 이거죠.
내버려 두라.
네. 그 자료에서도 나오잖아요. 사람들이 나를 뭐 판단하든 오해하든 아니면 뭐 내 곁을 떠나든 나를 의심하든 그냥 그렇게 하도록 두라는 거예요.
그냥 두라.
근데 이게 중요해요. 그냥 손 놓고 포기하라는 게 아니고요. 오히려 이게 더 깊은 차원의 어떤 내적인 힘을 발휘하는 방식이라는 거죠.
내버려 두라. 아, 이게 듣기엔 참 쉬운데 사실 실천이 진짜 어려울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게 어렵죠. 우리는 왜 이렇게 자꾸 남이나 상황을 막 바꾸려고 통제하려고 애를 쓰는 걸까요?
네. 그 뇌과학 얘기 나오죠? 우리 뇌가 기본적으로 불확실한 걸 싫어한대요. 위험하다고 인식하는 거죠.
맞아요. 그래서 통제를 함으로써 뭔가 예측 가능하게 만들고 아, 이제 좀 안전하다 이렇게 느끼려고 한다는 거죠.
네네. 근데 그게 사실은 거의 환상에 가깝다는 거잖아요. 완벽한 통제라는 게.
그렇죠. 현실에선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 let them 이론은 그 통제하려는 욕구를 딱 알아차리고 좀 의식적으로 내려놓자 이렇게 제안하는 거고요.
맞아요. 남들 생각이나 행동 바꾸려고 막 에너지 쓰지 말고 그 에너지를 나 자신의 반응, 내 마음의 평화, 이걸 선택하는 데 쓰자는 거죠.
그러니까 뭐 저 사람이 저렇게 말하게 둬, 떠나려면 떠나게 둬, 의심하면 의심하게 둬. 이렇게 속으로 좀 연습을 하라는 거군요.
네, 맞아요. 근데 여기서 진짜 재미있는 포인트? 이 이론의 어떤 핵심이라고 할 만한 게 이게 절대 그냥 수동적으로 에이, 모르겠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그게 중요하네요. 포기가 아니다.
네. 오히려 그 통제하려는 초점을 바깥에서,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나 상황에서 나 자신한테로, 내 안으로 가져오는 거예요.
아주 적극적인 정신적인 전환인 거죠.
적극적인 전환.
그래서 자료에서도 giving up이 아니라 letting go다 이렇게 강조하는 거고요. 포기가 아니라 내려놓음.
아하.
통제할 수도 없는 거에 괜히 에너지 낭비하지 말고 그 아낀 에너지로 나 자신을 성장시키고 내 목표에 집중하고 뭐니 뭐니 해도 내 마음의 평화, 이건 챙기자는 거죠.
와, 듣고 보니까 이게 왜 그렇게 많은 사람들한테 울림을 주는지 알 것 같아요.
있잖아요.
아, 그럼요. 너무 있죠.
이 이론이 마치 그 끝없는 피로감에서 이제 그만 벗어나도 괜찮아 이렇게 좀 허락해주는 느낌? 그런 걸 주는 것 같아요.
맞아요. 뭔가 허락받는 느낌. 그래서 그렇게 SNS에서 막 퍼졌나 보네요.
네, 그런 배경이 있는 거죠.
근데 이론은 참 좋은데 이거 실제로 삶에 적용하면 구체적으로 어떤 좋은 점들이 있을까요? 오디오북에서는 한 세 가지 정도 꼽던데요.
네, 세 가지 주요 효과가 있죠. 첫 번째는 말씀하신 대로 에너지를 되찾는다는 거예요.
에너지 회수.
네, 맨날 걱정하고 막 해명하고 방어하고 여기에 쓰던 에너지가 엄청나잖아요. 그걸 돌려받는 거죠.
아, 진짜 공감되네요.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좀 역설적인데 오히려 나랑 진짜 맞는 사람들을 끌어당기게 된다는 거예요.
오, 신기하네요. 왜 그렇죠?
억지로 막 관계를 유지하려고 애쓰는 대신에 그냥 나답게 있으면 그 진정한 내 모습을 알아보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다가온다는 거죠.
아, 진정성. 그게 통하는 거군요.
그렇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역시 내면의 평화예요.
결국 평화군요.
네, 다른 사람의 평가나 반응에 막 기분이 오르락내리락 하지 않게 되니까요.
그런데 아까 잠깐 말씀하셨지만 이거 처음 시작할 때 오히려 불안감이 더 커질 수도 있다는 거, 그 지점도 중요해요.
네. 아, 맞아요. 제가 그 생각했어요. 익숙한 걸 버리는 것 자체가 또 스트레스일 수 있으니까요.
정확해요. 당연히 처음엔 불안할 수 있어요. 늘 붙잡고 있던 통제라는 그 뭐랄까 안전장치를 놓는 기분이니까요.
네, 그렇죠. 근데 바로 그 지점에서 오디오북에서는 내가 이걸 붙잡고 있음으로써 치르는 대가가 뭔지 한번 직시해 보라고 해요.
아, 대가.
네. 통제하려고 애쓰면서 소모하는 내 에너지, 스트레스, 어쩌면 불행까지도요. 그걸 딱 인식하고 나면 내려놓는 게 약한 게 아니라 오히려 평화를 선택하는 용기, 강함이라는 걸 알게 된다는 거죠.
내려놓음이 약함이 아니라 강함이다. 와닿네요.
이걸 관계에 적용하면 더 명확해져요. 친구든 가족이든 연인이든 상대방이 나를 오해하거나 뭐 떠나기로 결정했다고 해도 그게 내 가치를 깎아내리는 건 아니라는 걸 아는 거죠.
아, 그게 중요하군요.
내 가치는 그대로다.
그렇죠.
그러면 건강하게 선을 긋고 억지로 막 매달리지 않게 되고요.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괜히 소모적인 사내 정치나 뒷담화에 신경 쓰기보다 그냥 내 일, 내 성과, 그리고 내 마음 편한 거에 집중하는 거죠.
네네.
여기서 감정적 분리라는 개념이 좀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영어로는 emotional detachment라고 하는데요.
감정적 분리요?
네, 다른 사람의 행동이나 반응이 내 감정 상태를 막 직접적으로 좌우하지 않도록 의식적으로 딱 거리를 두는 연습 같은 거예요. 타인의 문제는 타인의 문제로, 내 감정은 나의 책임으로 이렇게 분리하는 거죠.
아, 되게 중요한 기술 같은데요. 연습이 필요하겠어요.
네, 연습이 필요하죠.
결국 오늘 이야기를 쭉 들어보니까 이 The Let Them 이론이라는 건 통제라는 그 무거운 짐을 이제 좀 내려놓고 대신 자유와 평화 그리고 뭐랄까 좀 더 나다운 모습, 진정성을 향해 나아가자는 메시지 같네요.
맞습니다. 그냥 내버려둬, let them. 이 짧은 말이 가진 힘이 생각보다 훨씬 클 수 있다는 거죠.
네.
오디오북 마지막 부분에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내려놓음이 우리 삶에 새로운 공간을 만들어준다고요.
공간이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어요.
네, 어떤 질문인가요?
만약 여러분이 오늘부터 아주 작은 상황에서라도 괜찮으니까 그들을 그냥 내버려두는 것을 한번 연습해보기 시작한다면 여러분의 삶에는 어떤 종류의 새로운 공간이 열릴 수 있을까요? 뭐 감정적인 공간일 수도 있고 관계에서의 공간, 아니면 정신적인 여유 같은 공간일 수도 있고요.
아, 어떤 공간이 열릴까?
그리고 그 새롭게 생긴 공간을 여러분은 무엇으로 채워가고 싶으신가요? 이 질문을 한번 조용히 곱씹어 보시는 시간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